싱싱한 자연산 민어 횟감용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대가 확 떨어졌고요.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나가고 있고 통으로 원하시면 통으로, 포 떠서 원하시면 포 떠서 보내드립니다. 완도 전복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완도 전복이고요. 지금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활암꽃게가 나왔습니다. 저희 꽃게 정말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아마 받으신 분들 아실 거예요. 재구매가 정말 많고요. 활암꽃게 정말 사르르 녹습니다. 정말 꽃게는 이때 이 시기가 가장 맛있습니다. 그만큼 이 시기에 꽃게가 정말 맛있고요. 1kg에 3, 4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활암꽃게를 드셔보세요. 정말 달달 녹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낙지집입니다. 낙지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많이 나가는 건 중낙지하고 중대낙지 이 두 가지 종류 많이 나가고 있고요. 탕탕이, 볶음, 연포탕 다 가능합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부드러운 뻘낙지고요. 저희 집은 낙지집이다 보니까 낙지 그 주문 전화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보내고 있는 집이고 낙지 전문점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낙지를 입판받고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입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나가고 있고요. 지금은 보성 뻘낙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고 중낙지부터 중대까지 판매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활 강성돔입니다. 목포 자연산 활 강성돔이고요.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두 가지 종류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활 강성돔하고 구이용하고 판매하고 있는데 5월 달부터는 이제 금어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미리미리 활 강성돔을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목포 자연산 활 강성돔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생선 중에 하나가 바로 활 강성돔인데요. 횟감용하고 구이용 두 가지 종류 판매합니다. 특히 구이용도 대량으로 뭐 10kg씩 사시는 고객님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성돔 원하시는 분들은 강성돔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매일매일 강성돔이 나오고 있습니다. 강성돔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완도 자연산 뿔소라입니다. 뿔소라의 모습이고요. 뿔소라가 2kg 10마리, 12마리 전후, 그리고 흑산도 자연산 가리비도 판매합니다. 흑산도 자연산 가리비 2kg, 4kg, 6kg, 완도 자연산 해삼도 판매합니다. 완도 자연산 해삼 500g, 1kg, 2kg. 멍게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끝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멍게 판매합니다. 영광굴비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영광굴비는 1.8하고 2.1 두 가지 종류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부세 보리굴비는 원산지가 중국산입니다. 가공은 영광에서 했습니다.